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한국 인기 드라마 평가, 환혼, 의상이 촌스럽긴 해도 플롯은 매력적이다란 대만 기사와 이 드라마를 시청한 대만 시청자 반응, 그리고 표절이라 욕하면서 몰래 훔쳐보는 중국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환혼이 회를 거듭할수록 탄탄한 스토리와 유머스러운 장면, 뛰어난 특수효과로 국내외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부 몰지각한 한국의 시청자들이 처음 환혼의 의상만 보고 중국풍이라 몰며 분위기를 띄우자 급기야 중국에서 초반부터 중국 드라마 센시아의 표절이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제가 누차 여러 영상으로 이야기했지만 하늘하늘하고 긴 드레스 모양의 붉은색 옷만 나오면 중국풍이라고 못난 소리를 하는 한국분들이 몇몇 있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해서 우리나라 전래동화에 나오는 선녀들, 옥황상제 또는 용왕 속 시녀들의 의상이 어떻게 묘사되었는지 생각해보고 우리나라 삼국시대 옷들이 얼마나 화려하고 색상이 다양했는지만 봐도 의상 표절이라는 이야기는 하지 못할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이 이런 표절 이야기를 쏟아내던 중국인들이 이 드라마를 몰래 훔쳐보면서 드라마에 빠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대만 기사부터 보시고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환혼은 주군의 태양, 호텔 델루나를 집필한 흥자매의 신작 판타지 소설입니다. 정소민, 이재욱, 황민현 주연이며 대호국에서 날씨를 조종하는 젊은 흑마법사들의 사랑과 성장을 그린 가상 역사극입니다. 환혼은 방영되자마자 표절의 폭풍우에 휩싸였지만 여전히 극찬을 받고 있으며 시청률도 첫 방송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최근에 육 점 팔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환혼이 의상을 제외하고는 미학적이며 유쾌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면에서 연기는 실제로 꽤 좋으며 플롯이 신선하고 매력적이며 진행 속도가 빠르고 씨지 특수 효과가 훨씬 더 정교해서 관객을 쉽게 드라마로 이끌 수 있습니다. 특히 정소민과 이재욱의 연기력은 매우 자연스럽고 정소민은 두 배우의 캐릭터 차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유롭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첫 방송에서 이재욱은 초현실적인 판타지 연기에 뜨거운 화제를 모았고 장욱의 기질도 생생하게 소화했습니다. 매우 흥미롭고 줄거리에 많은 웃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드라마의 칭찬은 계속됩니다. 다음은 이 드라마를 시청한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특수효과, 촬영, 편집 모두 훌륭하고 줄거리는 서스펜스로 가득 차 있고 매혹적입니다. 판타지, 사랑, 의상, 센샤 테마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볼 가치가 있습니다.
칠 화를 이제서야 봤네요. 여기까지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배우들을 너무 잘생겼고 사운드 트랙도 좋고 특수효과도 짱짱하고 박력 있어서 매주 제 정신에 먹잇감이 되었어요. 줄거리의 시간과 공간 배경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오버헤드 시대의 대본이라 현실을 뛰어넘는 플롯이 많네요. 또한 줄거리의 농담이 꽤 나를 때리고 그것은 재미있고 참신한 줄거리입니다. 추천, 추천. 예상외로 흥미진진하고 재미있는 무술 장면과 특수효과, 무술 동작도 절묘하고 화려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의상은 더 이상 단순히 권력 다툼이 아니라 보는 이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합니다. 사람들이 황민현을 환혼으로만 아는구나. 너무 잘생겼어. 사랑해. 이 한국 드라마 추천, 테마 나쁘지 않다. 역시 이재욱씨 그리고 작가님이 홍자매님이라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역할에 재욱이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앞으로의 스토리 전개가 궁금합니다. 이제 한국 드라마는 판타지도 점령하는구나. 중국, 대만, 홍콩 판타지가 완전 밀리는 느낌이다. 다음은 환혼을 몰래 훔쳐보고 있는 중국 반응입니다. 한국어를 못해도 티비엔에서 직접 방영하는 생중계를 보고 싶다. 두 주연의 키스신 예고편에 한밤중에 들떴다. 환한 여주인공과 두 번째 주연 남자를 함께 보고 싶은 것은 이 드라마가 처음이다. 서율과 낙수는 좋은 첫사랑 커플. 이 드라마는 표절입니다. 제발 밀어주지 말아주세요. 이 드라마는 너무 웃기다. 어떡하지 우리 민현 오빠? 이번에는 잘생긴 형이 사랑을 잃었다. 다음 주에 낙수의 정체가 공개될 예정이라 욕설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 이 드라마는 좀 집착이 강하다. 여주인공과 남주인공이 함께 있을 때 매우 편안하다. 여주인공과 두 번째 남자 서율과도 매우 편안하다. 세 가지 테마에 해당하는 느낌이 정말 좋다. 두 번째 남자 서율이 함께하는 것이 가장 감정적입니다. 남주인공과 여주인공을 기대하며 중독이 점점 더 충만해지는 느낌. 이 영상 감사합니다. 정말 멋집니다. 그들의 시험지는 너무 현대적이다. 옷도 모던한데 시험지도 현대적이네. 센샤의 요소를 끄집어내긴 했지만 표절이 너무 과하다고 하기엔 이 드라마는 너무 큼. 삼 화 연속으로 봤는데 전반적으로 괜찮음. 한국 드라마는 최소한 시청자들의 부끄러움을 막을 수 있다.
음, 이해할 수 없어요. 표절은 부차적인 것 같아요. 주로 감독과 시나리오 작가가 이 드라마의 모든 것이 한국에서 온 것이라고 말했기 때문인가요? 이것이 용인될 수 있습니까? 표절은 부차적인데 표절이 어디 있나요? 웃깁니다. 판타지 테마 외에 이 드라마에 중국 고유의 것이 있습니까? 나는 K드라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환혼과 이 부를 본 후 그들은 나를 완전히 죽였습니다. 중국 판타지 표절이라고? 한국엔 그런 똥 같은 드라마는 없다. 한국은 셴시아 드라마를 전혀 생각하지 않는데 중국인들은 다들 한국판 판타지 드라마에 빠져서 거꾸로 반응하는 것일 수도 있다. 언제쯤 우리가 K드라마를 밀어붙일 수 있을까? 그들의 특수효과가 우리 중국 드라마보다 낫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는 표절일 뿐만 아니라 문화적 도용이기도 하다. 인터넷에선 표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한국에도 이런 문화가 있고 이런 주제로 촬영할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이것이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이 특수효과는 우리보다 한 수 위라고 말하지만 그들의 연기는 더 한 수 위다. 이 배우들은 너무 지나치다. 너무 치명적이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참 재미있죠. 드라마 초창기에 그렇게 표절이라고 우기던 중국인들이 이젠 몰입하고 자기들의 판타지보다 낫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화의 힘입니다. 이 드라마가 회가 거듭할수록 재미가 없고 퀄리티가 떨어진다면 아직도 표절이라고 폄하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봐도 자신들의 판타지보다 낫기 때문에 비난의 소리가 쏙 들어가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가 더 재미있는 스토리로 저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